송하의 special topic. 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하의 토픽입니다. 사월 사일 열여섯 시 삼십팔 분에 하늘이 점점 푸르러지니 세상이 밝아진다는 청명절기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뒷산에는 나무 끝에 연두빛 새순들이 반짝거리고 어제와 다른 푸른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아직은 코일구가 머뭇거리지만 머지않은 기간 내 잡을 수 있으리라 믿고 있습니다. 길 찾는 사월에 받은 점괘는 천하동인괘입니다. 불이 솟아올라 하늘과 함께하는 모습을 동인이라 하였습니다. 십이 번 천지비괘로 세상이 닫혀서 어려웠으니 다음으로 십삼 번 동인괘로 받았는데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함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혼자서 할 수 없으니 동인으로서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늘 기운도 태양빛도 작은 틈새라도 열려 있어야 들어올 수 있듯이 마음을 함께 하려면 서로를 위해서 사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워야 동인할 수 있습니다. 천하동인괘에서는 유족 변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유유상종이라 비슷하다고 하여 마음까지 같은 것은 아니니 뜻도 마음도 함께 할 수 있을지 반드시 구분해야 하므로 변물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인 동시만이 길이 당금이라 하였듯이 두 사람이 마음만 같이 할 수 있다면 그 날카로움으로 쇠도 끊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듯이 마음을 합하면 어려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차 십사 번 화천대유괘로서 크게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천하동인괘 변괘를 구삼효가 동해서 천내무망괘를 받았습니다. 맑은 하늘에 우레 천둥소리가 갑자기 울리면 사람들은 놀라서 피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바르게 추스리고 조심합니다. 이렇듯이 이 괘는 사람들의 흐트러진 마음을 일깨워주는 경각심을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이 변효에서 주의를 주는 것은 넘치는 무모한 마음을 말하고 있는데 그 세가 약해서 뜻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오합지졸되어 삼 년 동안은 세력을 형성하기 어렵습니다. 천하동인괘를 바꿔서 필용축일 하려면 분수에 넘치는 행동을 하면 낭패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행동을 분별력 있게 해야 합니다. 지금은 강하게 밀고 나갈 때가 아닙니다. 원칙과 정직만이 올바른 선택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사심 없이 공명정대한 뜻을 가진 동지를 구해서 협력해야 우리 앞에 놓여진 험난한 과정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길 찾는 사월에 대해서 점괘를 받았는데 천하동인괘가 응하고 천래무망괘가 발동하니 지금의 시기를 잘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코일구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으로 제삼 차 세계대전처럼 전 세계를 패닉 상태로 빠뜨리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집으로의 피난으로 우선은 안전하지만 빠른 시간 내 치료제나 백신이 나오길 간절히 기다립니다. 간곡히 바라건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중요한 이 시기에 현재와 후손들을 위한 미래를 이끌어갈 마중물이 되는 선거가 또 다른 아름다운 역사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송하의 토픽은 여기까지입니다.